안녕하세요. 이곳은 대전에 있는 솔로몬 테마파크, 국내 최초 솔로몬 테마파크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전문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없습니다. 저 앞이 솔로몬 파크고요. 이쪽은 법연수관입니다. 오늘 영하 10도인데 그래도 햇빛이 비치니까 좀 따뜻하네요. 이쪽은. 법체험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법무부에서 운영을 해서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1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엄마, 저거 뭐야, 이거?
그건 놀이터인데.
법장마을 놀이터래.
어.
역대 대통령들 사진도 있는. 세리 청와대 다음 대통령은 누구? 세리 여기 서봐. 세리야 여기 들어가서 서봐.
베리, 여기 들어봐.
대통령 아니야?
대통령.
응, 대통령 맞아.
누구야 이 사람? 밑에 있는 사람.
여기 유튜브에서 봤는데.
뉴스에서 봤어? 그지?
어, 뉴스에서 봤지?
너 알고 있잖아 이름. 그지? 누구 대통령이야? 여기 서봐 세리야. 여기 서볼까? 뒤로 가봐. 일로 와봐. 세리 일로 와봐. 응.
마이크 하는 거야, 마이크. 자, 안녕하세요.
맞아요.
다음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누구요?
자, 브리핑 한번 해보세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리?
현 시국은
누구일까요?
제가 대통령입니다.
누구요?
제가 대통령입니다.
대통령 하지 마. 피곤해. <laughs> 뭐로 하니? 해봐, 해봐. 뭐 할 건데?
만져봐.
색깔. 원하는 색 칠해봐, 세리가. 와, 색깔 예쁘다.
오, 사실 잘하네.
아. 예쁘다, 세리야.
엄마는 오기 전 할리스 커피에서 라떼 한 잔을 테이크아웃해서
공짜입니다, 공짜.
이렇게 왔습니다.
할리스는 공짜가 아니면 마시지 않습니다. 세리야, 색깔이 너무 예뻐요. 교도소다, 세리야. 나쁜 짓 해서 잡혀가면 여기 교도소에 들어가는 거야.
이쪽은 모의교도소입니다.
감옥에 들어가는 거야.
모의교도소. 여기가 감옥입니다. 감옥.
봐봐, 나쁜 짓 하잖아? 봐봐. 잉. 엄마 지금 감옥에 갇혔어. 세리야, 엄마 잘못해서 감옥에 갇혔어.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오는 거야.
세리야.
여기 있다.
우리가 법을 어기면 될까 안 될까? 그래서 세리야, 법을 어기면 안 돼요.
나쁜 짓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세리야?
세리가 그러면 안 되니까
너무 웃기다. 자, 보세요.
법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범죄는 나쁜 짓, 법을 어기는 걸 범죄라 하는 거야. 어?
재판소입니다.
세리 진짜 애기 때 여기 들어가 봤잖아. 아, 여기는 형사재판하는 법원이네. 우리 이모부가 보여주셨던 데는 행정심판, 아니 행정재판 하는 법원이었고.
검사와 변호사.
봐봐, 세리야.
왜 형사재판하는 법원은 이렇게 생겼냐면 피고, 나쁜 짓 한 사람, 이 피고를 변호하는 사람, 그치?
변호사,
변호사. 자, 이 나쁜 짓 한 사람을 고발하는 검사.
검사,
저 나쁜 짓 한 사람은 몇 년형에 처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판사. 땅땅땅. 피고는 몇 년형에 처한다. 땅, 땅, 땅.
여기가 배석판사, 재판장.
세리야, 우리 저기 법복 입어볼까? 선생님 있다.
여기는 이제 기록하는 사람.
여기는 이제 세리 그 키보드로 증거 띄워주세요.
뭐 이분들을 뭐라고 하나?
네.
기록관이라고 하나?
하면 여기 탁 증거 띄워주는 거야.
서기님이라고 해요. 뭐라고 하나?
서기, 서기, 서기.
서기?
일로와, 세리 이거 입어보자. 아우, 더워. 안 더워? 우리 이거 좀 잠바 좀 벗고 해볼까? 일로와, 잠바 벗고 해보자. 네, 잠바 벗어놓고 하자. 진짜로, 세리야. 앉아봐. 나중에 이모부 진짜 하시는 거 보자. 옷 입고 앉아봐. 자, 이제 여기서. 자, 여기 놔두고. 그렇지. 됐어. 자, 좀 크지 옷이? 엄마 앉혀줄게. 오! 아, 어머머. 잠깐만. 잠깐만. 헛. 제대로 앉아.
앞에 잠궈야지.
알아. 이렇게. 똑바로 앉아보세요. 기대지 말고 의자에 기대면 안 돼. 똑바로 앉아. 똑바로 탁 멋있게 앉아봐. 중고거래 사기 사건. 사건 기억. 이렇게. 손이 없. 아, 여기구나.
그걸 접어주세요.
됐다. 됐어요. 그렇죠. 네. 넘기면서.
엄마 나와보세요.
귀여워.
재판장님, 판결을 어떻게 내리실 건가요?
자네.
가만히 계세요.
미란다 원칙, 이게 뭐냐면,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거야. 나쁜 사람을 이제 범죄를 저지른 사람, 그러니까 법을 어기면 그걸 범죄라 그러잖아. 그런 사람을 체포할 때조차도 이 사람들이 법으로 보호받을 수 있다는 걸 알려줘야 돼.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권리가 있고, 세리가 말하고 싶지 않을 때 말 안 하는 거, 그게 묵비권이야.
이게 수갑이다, 수갑.
당신이 하는 말은 당신에게 불리한 증거가 될 수 있으며 당신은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다. 선임은 변호사를 고용할 수 있다는 거야.
경찰이 나쁜 사람 잡아갈 때 수갑을 채워서 움직이지 못하게 이렇게 서는 거야.
근데 세리야, 이게 되게 중요해. 이거 미란다 원칙 고지 안 하고 체포하잖아? 그럼 그 체포 무효다. 되게 중요해. 때리지 못하게 수갑 채우는 거야, 경찰이. 그치?
경찰봉, 권총,
안 되어 있는.
전기충격기, 방탄복.
세리야, 우리 이거 수갑 풀어볼까? 여기 열쇠로 잠긴 수갑을 풀어보자. 헛! 세리가 구멍 맞춰서 여기 구멍에 넣어봐. 일로 와서 여기도 해봐. 넣어서 풀어봐. 그렇지. 구멍에 넣어봐. 그렇지. 잘 안 된다. 그치? 잘 해봐, 여기다가.
근데 멀어서 잘 안 돼. 힘들겠다. 근데 안 돼, 안 돼.
의외로 이게 열쇠가 있어도 수갑을 푸는 게 쉽지가 않네. 영화처럼 이렇게 딸깍딸깍 되는 게 아니네. 안 되지. 엄마가 한번 해볼게. 잘 보고. 여기. 구멍이 이게 맞지? 안 되는데? 애초에 구멍 자체 안 들어가는데? 봐봐. 아, 관계자의 출입금지 이거는 아직 안 하나 봐.
모의 거짓말 탐지기인데. 아직 안 하나 보네요, 세리야.
이건 체험을 나중에 해야 돼. 이거는 근데 뭐냐면 세리야, 이렇게 몸에 연결을 해. 그럼 세리의 심장박동이나 세리의 그 땀이 나는 땀샘, 그치? 피부가 얼마나 촉촉해지는지, 그 다음에 뇌파, 호흡 이런 거를 측정을 해가지고 세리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 측정하는 거야. 거짓말 탐지기, lie detector. 그치? 신기하죠? 그 다음에 봐봐, 세리야, 일로 와봐. 과학수사라는 게 있어. 우리나라 과학수사는 굉장히 세계적인 수준이란다. 그래서 이 과학수사는 뭐냐면 증거를 채취하는 거야. 예를 들어 세리가 지금 여기를 만졌지? 그럼 요 유리에 세리 손 봐봐. 세리 손에 지문 있지? 지문이 다 사람마다 다르지? 이 유리에 지문 자국이 남았을 거야. 그러면 경찰들이 요 도구를 갖고 여기를 탁탁탁 하면 세리의 지문 딱 보고서 있겠지?
법의학관.
그치, 세리야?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세리야.
엄마 저거 뭐야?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어떤 원인으로 죽잖아, 세리야.
응.
그럼 그 죽은 사람을 보면은 이 사람이 왜 죽었는지를 알 수가 있어.
응.
그치? 그럼 왜 죽었는지를 알면 이 사람을 누가 죽였는지도 알 수 있겠지? 그럼 왜 죽였는지 알 수 있고 누가 죽였는지 알 수 있으면 그 누가 죽였는지를 잡으면 되겠지, 세리야.
부검을 하는 건데, 부검이라는 건 <clears throat> 왜 사람이 죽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부검이라고 하는 거야.
뭐 근데 그게 잘못될 수도 있고 그냥 죽을 수도 있고 그런 건데 이제 확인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이거는
이건 뭐야?
현미경.
현미경이라고 해. 사람이 되게 다양한 원인으로 죽을 수 있잖아.
현미경으로
응.
그냥 아파서 죽을 수도 있고, 그냥 뭐 너무 늙어서 죽을 수도 있는데 다른 사람이 죽일 수도 있고, 그치? 그 사람 잡아야겠지. 나쁜 사람.
응.
그 나쁜 사람 잡기 위해서 우리가 부검을 힘들잖아, 세리야. 우리가 뭐 사건 현장을 처음 보면은 건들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 그래서
원점 보존의 원칙이라고 하지.
현장 보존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 뭐 그런 거야. 이거를 어느 정도 수위로 너한테 설명을 해야 될지 참 그게 그런 거야. 이런 게 있어. 그래서 우리가 나쁜 사람들을 잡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단다, 세리야.
이건 뭐야?
이거 오토바이, 경찰 오토바이.
한번 타볼래?
세리 타볼래?
부릉부릉.
이래봬도 엄마가 경찰학과잖아. 한 학기만 하면 졸업할 수 있단다.
올라타봐. 이건 진짜다.
근데 엄마 운간 말이야.
진짜 아니야.
진짜.
올라타볼래?
화장실 갔다 와도 돼? 지금 저기다 놔두고 화장실 갔다.
이거 가짜야, 가짜.
진짜.
안 움직여?
세리야, 여기 경찰 옷도 있다.
일로와, 세리.
아빠랑 저 오토바이 타고 있어. 엄마 문 갖고 올게. 세리 화장실 안 갈래?
일로와, 여기서 타야 돼, 세리. 이쪽으로. 아, 거기도 있구나.
안 움직여, 이거?
안 움직여. 괜찮아. 올라가봐. 아빠 잡아줄게. 응. 그렇게 딱 올라가.
경찰 오토바이.
경찰 오토바이다. 우와. 부릉부릉. 똑바로 앉았어? 부릉부릉.
저 이제는 오토바이가 출발합니다. 조심하세요. 알겠습니다.
무슨 오토바이요?
경찰 오토바이입니다. 우, 감옥에 무기는 경찰.
아, 이제 이런 오토바이로 나쁜 사람들 이제 잡으러 가는 거야.
우,
그리고 교통 이제 신호, 교통 신호도 이렇게 통제하러 가고.
우, 아빠도 해봐.
응, 조심히 내려.
아빠랑 같이. 아빠도 해봐.
아빠도 해봐. 자, 어디로 출발합니까?
우,
어디로 출동해요, 선생님?
나쁜 사람 데리고 갑니다. 우. 저기 1층 아파트에 나쁜 사람이 있습니다.
선생님, 우리 헬멧도 써볼까요?
헬멧은 아까 써봤는데 안 쓴대요.
아, 써봤어요? 무거워요? 여기서도 찍어봐야겠다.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네, 잠시만요, 선생님.
어때요?
네. 둘, 셋, 꽉 눌러. 꽉, 꽉, 꽉. 그렇지.
대한민국 법원.
총총. 우와.
가자. 다시 닫아놔야 돼.
법무부도 해볼까? 이거. 알지? 유구한 역사와 전통이 빛나는 대한민국 한일인도로 건립된. 그렇지. 그래?
어디서 많이 들었던 목소리인데. 모범택시.
아, 그래? 일단 가자.
가자. 이쪽은 법역사관입니다. <clears throat> 정의의 여신 유스티치아.
아까 엄마 설명해줬지? 눈은 왜 가리고 있다? 편견을 가지기지. 알지? 얘가. 거울은 뭐다? 판단하는 거지? 칼은 뭐다? 내가 심판하겠다. 이런 뜻이다. 그치? 이렇게 유명한 나라에는 정의를 상징하는, 신뢰를 상징하는 동물들이 있는 거예요.
이쪽은 선거와 국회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 도장으로 세리가 저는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는 후보 옆에, 후보 이름 옆에 이 도장으로 꽝 이름 옆에 딱 찍고 저 투표 옆에 투표함 옆에 넣는 거야, 용지를.
도장.
알았지, 세리야? 그치?
국민의 4대 의무야. 곽세리 대통령님, 선서.
그렇지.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엄마 보세요.
따라해봐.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나는 하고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국가를 보위하며, 국가를 보위하며.
근데 뭐야만
아, 여기 화면이 나와, 자기 얼굴이. 그러니까 그렇게 보는구나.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자, 이제 투표. 자, 투표를 하기 전에는
누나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여기서 이제 투표 사무원이 자, 이름을 확인해요. 자, 곽세리 씨인가요? 생년월일 어떻게 되세요? 연락처 어떻게 되세요? 그 다음에 신분증 확인해 주세요. 그럼 확인하고서
신분증 여기 있습니다.
네, 하고서 이제 투표용지를 받아야 돼요.
여기 투표함지 있습니다.
자, 투표용지 1번 이순신, 2번 신사임당, 3번
아니, 엄마 데리고.
장영실, 4번 정약용, 5번 안창호, 6번 이관순.
네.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투표하고서 투표함에 넣는 거예요. 세리도 해볼까요?
산소 수건 그리고 꽝꽝 수건 그리고 두 번째 하나 창고 그리고 두 번째 한 개 모으고 싶.
이제 투표 도장 찍을까요?
두 번째 두 번째.
네, 도장 찍으러 가죠. 자, 거기서 도장 찍어요.
세리가 찍고 싶은 사람 이름 옆에 도장 찍으세요.
그렇지. 몇 번 찍을 거예요?
한 번 찍으면 돼요.
오, 빈칸에, 빈칸에.
빈칸에 찍으세요. 여기 빈칸에 찍는 거예요.
오른쪽.
여기 오른쪽 빈칸에 찍는 거예요. 장영실.
장영실. 됐어요.
그렇죠. 우와, 예쁘게 잘 찍었어요.
됐어요.
자, 이제 갖고 나와야지.
네, 갖고 나와서 반 접어요. 반 접어서 이제 투표용지에 여기 투표용지 함에 넣으세요.
그 투표용지 보이면 안 되는 거야. <laughs>
나중에 뭐, 네. 그렇지. 대통령 뽑았어요.
자, 대통령 뽑았어요.
박수! 갑시다. 세리야, 여기 국회. 여기. 세리야, 여기 대한민국 국회라는 곳인데 우리 아까 투표했지, 세리야? 투표했어, 안 했어? 했지? 그 투표로 뭘 뽑는 거냐면 우리 국민의 대표를 뽑는 거야. 그렇게 국민의 대표를 국회의원이라 그래. 그 국민의 대표의원들이 그렇지 모여서 이렇게 법을 만드는 거야. 아까 법을 어기면 범죄가 된다고 했고, 그치? 그런 법들. 그렇지. 이제 세리가 법을 만들어 봅시다.
자, 이곳은 국회입니다. 곽세리 의장님 입장해 주십시오.
자, 세리가 의자에 앉아주세요. 네, 의장님. 네, 의장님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앉아주세요. 여기 앉아주세요. 네.
아빠는 필리버스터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앉아주셔야 됩니다.
거기는 부의장 자리입니다.
네.
거기 앉을 거예요.
아, 여기 먼저 하신 다음에요. 이거를 먼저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나요? 네, 올라오세요. 자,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자, 어린이 탄산음료 구매금지. 네, 들어주시고요. 의자를 당겨드리겠습니다. 자, 드시고요. 손으로. 준비되면 이거 해주세요. 드세요. 한쪽 손으로 드시고. 네. 자, 법을 만드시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중심의 힘이
네, 잠시만요.
어때요?
네.
중심에는 어떤 일이 나올까요? 하나 지주세요. 이제 앉으시고요.
의자에 앉으세요. 네.
중심의 힘이 어떨까요? 힘은 나루의 중심인가요?
오.
나는 전이가 어떤 하나가 나올까요?
세 번만 쳐주시면 돼요. 말씀하시고. 아시겠죠?
말씀하시나 대박만 쳐보면 안 됩니다.
땅, 땅, 땅. 그렇죠.
깜짝도다 어떤 거 나올까요? 됐다요.
됐어요? 이제 그 옆에 네.
잘하셨습니다, 의장님.
컴퓨터도 해보세요, 이제. 그 옆에. 그 옆에 컴퓨터도 해보세요. 내려올 수 있어, 세리? 엄마 도와줄게.
이것은 뭐 하시는 건가요?
컴퓨터 대금하시는 거.
컴퓨터를 하고 있습니까? 자, 찬성, 반대, 기권, 가결. 대한민국 국회에서 컴퓨터를 하고 계십니까? 명함 하나 보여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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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봐봐.
여기에 자, 위험한 물건이 있어요.
으악! 자, 곽세리 씨 운전합니다. 어디로 가나요?
경찰서로 가나요?
경찰서로 가나요? 오, 기어도 움직이고.
네.
그것도 많이 봤어요, 또.
와, 오늘 재밌는 거 진짜 많이 하네, 세리. 어? 사진 좀 찍을게. 아유.
무슨가? 경찰 선배. 왜?
어디로 가나요, 선생님?
어디 파출소로 가요?
이제 그만해.
선생님, 여기 소방관 아저씨 옷도 있어요. 입어볼래요?
너 구급차인데?
구급차 아저씨 옷 입어볼래요? 응. 자. 우와, 이거 사이즈가 딱 맞네요. 자크는 없어. 자. 한국인이라고 써있는데 한국인이란 이름 사람을 알아서. 진짜 있잖아.
코리안.
엄마 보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보세요. 엄마 봐주세요, 뒤돌아서.
불 끄러 가야지. 어디 가나요? 이제 자, 옷 벗고.
일로 와, 이제 벗자.
자, 차 와요, 안 와요? 자,
이 차 지나가고 갈까?
우와.
어우.
세리 건너가 이제.
가자. 차 지나갔어, 이제 건너가.
엄마, 봐봤다잉.
어. 어.
어디에 왔어?
몰라.
진짜. 밥이랑 골파도 주실게요.
골풀공.
짱!
또 김가루가 뿌려주세요. 정말 미끄러워.
골풀장, 골풀.
양말 좀 미끄럽지. 조심해보자.
정말 진짜.
안 돼야. 여기서 벗는 거 아니야.
설마 골프장?
여기도 보고 있어, 세리야.
그리고 김가루에 똑같을 것 같아요, 진짜? 네.
멋있어요. 가서 앉아보세요.
저기 가운데 앉으세요.
네, 가운데 앉으세요, 선생님. 아, 선생님.
괜찮아.
단추 다시 잠궈드릴게요.
맞죠? 갑니다. 뭐야? 내 거야. 내 거야.
네. 이거는 뭐냐면 로마의 세리야. 진실의 일이라는 거야.
이탈리아는요?
이탈리아에 진짜 있대.
너무 놀기만 좋아하는 거 아님?
응?
세리 손 집어넣어.
아, 거짓말이야.
엄마 손 집어넣어봐.
연기였어, 연기.
응.
아무렇지도 않아.
진실의 이버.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 바로 정리하는 착한 아이구나.
엄마 착한 아이래. 세리도 한번 해볼까?